안녕하세요. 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로 이사를 하고 나서 계속 계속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던 룸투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집 청소를 <laughs> 엄청 열심히 하고 또 정리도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최적의 집 상태를 만들어놨어요. 거의 랜선 집들이 느낌? 집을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구석구석 설명도 하고 이렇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저의 신발장입니다. 이거 캐리어는 둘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신발장에 계속 두고 있는데 이거 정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냥 소셜커머스에서 캐리어 쳐가지고 그냥 찾아서 산 거라서 정보가 딱히 막 브랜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이따가 나가면서 버릴 거고 최근에 신었던 신발 그리고 슬리퍼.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인데 신발장은 제가 나중에 신발장을 완전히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신발장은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안을 들어오면 여기 이런 잡동사니들이 있어요. 이거는 따로 빨래를 돌릴 거고 이거는 겨울이 오빠 <laughs> 줘야 되는 건데 아직도 저희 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주방이랑 이렇게 세탁기도 있고 이거는 제가 한창 독감 걸렸을 때 최근에 독감 때문에 산 건데 <laughs> 배송이 오고 나서 독감이 나아버렸어요. 그래도 따뜻한 물 끓여 먹으면 좋다고 하니까 좀 그런 습관을 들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여긴 그냥 뭐 식기 이런 거 식기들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 영상 찍으려고 <laughs> 설거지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아까 엽떡 먹다가 젓가락이 나와가지고 아직 이건 안 했습니다. 이거 다 진라면이랑 저기 그 삼 분 카레, 삼 분 짜장 이렇게 있고 이런 거 안 쓰는 통들이랑 약간 여기는 마구잡이에요. 더러워요. 안에 열면 정말 소박하게 칼 두 개랑 <laughs> 그리고 정말 최소한의 양념, 간장, 기름 뭐 이런 거 그리고 냄비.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자취를 시작하고 나서 요리를 해먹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다가 <laughs> 결국에는 그냥 항상 뭐 시켜 먹던가 나가서 먹던가 삼 분 카레, 라면 뭐 이렇게 아니면 안 먹거나 이런 식으로 흘러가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이제는 그냥 체념을 하고 그냥 이대로 살고 있어요. 제가 요리를 잘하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부엌 바로 뒤로 화장실이 이렇게 바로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 찍으려고 화장실 청소도 다 했어요. 진짜. 그래서 화장실이 지금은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세요. 엄청 깨끗하죠?
집에 있는 꽃들 그냥 여기 꽂아놨고, 제가 손 씻는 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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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손을 엄청 열심히 씻고 자주 씻고 하는데, 그래서 저한테 핸드 워시는 진짜 필수품이에요. 필수품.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거의 다 써가지고 새로 쟁여놓으려고 하고 있고, 그냥 칫솔이랑 치약이랑 그 욕실용 세제 같은 거고, 이렇게 바리깡이랑 뭐 헤어 제품들이랑 클렌징 그리고 스크럽 이런 거랑 안에는 수건이 <laughs> 얼마 없네요. 빨래를 해야 되는데 아직 안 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샤워부스에는 딱히 별게 없어요. 바로 일로 와서 물. 최근에 온 손님께 받은 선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앞을 보면 거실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 아, 그 전에 냉장고. 냉장고는 앞에 그냥 큰 제가 좋아하는 또 빨간색 포스터. 이 영화를 보진 않았지만 그냥 느낌이 좋아서 냉장고에 이렇게 붙여놨고, 냉장고에 그냥 술이랑 물이랑 음료수랑 김치, 이거 다 김치거든요. 이것도 김치고 쌀이랑 뭐 이런 거? 이 정도가 있습니다. 여긴 냉동실인데 냉동실도 딱히 볼 게 없어요. 뭐 냉동식품 있겠죠? 여기에 밥통이랑 또 이런 비타민. 이건 제가 생일 때 선물로 받았던 비타민이고, 이거는 다 제가 최근에 산 그런 비타민? 이런 거예요. 이거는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간 영양제? 뭐 이런 거고, 이거는 또 종합 비타민 따로 있는 거고, 이거는 유산균. 근데 막 그렇게 엄청 잘 챙겨 먹고 그렇진 않아요. 그리고 밥통. 이거는 엄청 쬐끄만한 귀여운 밥통입니다. 근데 압력밥솥이 아니어서 밥이 진짜 더럽게 맛없게 돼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면은 저의 식량들. 콘프로스트랑 뭐 이런 여기 다 과자들, 안에 다 과자고, 제가 당면을 좋아해서 샀는데 먹을 일이 없네요. 당면이랑 여기 김, 김 엄청 많아. 김이랑 햇반 사온 거랑 안에 다 물. 이렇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상으로 가면 이게 정리가 다 된 제 책상이에요. 향수들이랑 뭐 핸드크림, 휴지, 뭐 여기 엄청 작동산 이거 제가 아까 먹으려고 사다 놓은 거고, 음, 뭐 과자들이랑 필기구랑, 그리고 제가 편집을 여기서 하거든요. 그래서 편집할 때나 컴퓨터 할 때나 뭐 밥 먹을 때 먹는 물입니다. 그래서 물도 항상 책상에 있어야 되고, 다이소에서 샀던 미니 서랍이고, 이거는 마이크예요. 이게 어디서 가져온 거냐면 제가 한창 라이브 방송을 막 시작하고 막 유튜브로 몇 번 해봤을 때가 있었는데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싱크가 계속 안 맞는다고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라이브로 하고 있었는데 도베르만 오빠가 그걸 보고 우리 집에 마이크 하나 남는 거 있다고 가져가라고 해가지고 마이크를 줬어요. 그래서 받아왔는데 <laughs> 이거 받고 나서 라이브를 한 번도 안 켜봤어요. 몇 개월 됐는데 한번 얼른 빨리 켜보고 싶어요. 여기는 제 컴퓨터랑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라이브 하려고 산 캠인데 이거는 이렇게 가려놓은 거예요, 카메라. 이거 해킹당하기 쉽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려놨고, 여기는 제 실버 버튼입니다. 음? 정말 예쁘죠? 항상 편집하면서 옆을 보면 실버 버튼이 보여가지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뭔가 약간 그런 거? 그리고 책상 밑에 그냥 쓰레기통이랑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인스타 보다가 이게 나와가지고 샀는데 저는 딱히 아픈 걸 못 느끼겠어가지고 괜히 산 것 같기도 싶고, 그래서 이거는 여름쯤? 가을쯤? 이때 많이 신고 다녔고 요즘엔 추우니까 겨울용으로 이거를 많이 신고 다녀요. 그리고 의자에는 항상 제 파자마가 걸려 있습니다. 제가 벽 꾸미기 영상에서 같이 벽을 꾸몄던 제 벽인데 아직도 여기는 휑하죠? 근데 이게 그 조각 접착제가 점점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이게 막 살짝 막 뜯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다 <laughs> 재정비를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냅두고 있어요. 근데 뭐 괜찮은 거는 다 괜찮은데 뭐 유독 어떤 것만 막 이렇게 떨어지고 막 그러더라고. 거실에서 이 구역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건 저희 집 손님용 의자고, 여기 선반을 원래 제가 이사 오면서 버리려고 했었는데 조립을 풀기가 너무 귀찮고, 그리고 조립 푸는 그 렌치? 그 도구도 집에 없어가지고 결국에 둔 건데 지금은 잘 뒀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멀티탭 박스거든요. 그래서 멀티탭 그냥 두면 막 전선 지저분하고 하니까 안에 넣어가지고 정리를 하는 선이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컨버스에서 신발을 선물 받았는데 이 박스가 너무 제 맘에 들어가지고 <laughs> 그냥 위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직 못 붙인 포스터들, 그리고 이거 머플러랑 뭐 이런 잡동사니들, 이런 모자랑 위에 올라가면 잡지, 사놓고 아직 읽지도 않은 잡지랑 보조 배터리랑 제 핸드폰도 충전하고 있고 이렇게 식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 선인장이 원래 엄청 예쁜 선인장이거든요. 항상 제 배경에 있었던 그 초록색 빨간색 선인장인데 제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제가 물을 잘못 주는 바람에 한순간에 썩어버렸어요. 친구는 곧 저희 집에서 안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선인장들도 다 생일 선물이나 집들이 선물로 받았고, 이거는 그냥 스탠드 조명입니다. 근데 색깔을 잘못 산 것 같아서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는데 계속 있다 보니까 딱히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브이로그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던 제 아가들입니다.
근데 지금도 그냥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를 원래 제가 제 키보다 훨씬 큰 애로 살려 했었는데 가격대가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제가 사는 게 아니라 아빠가 사주는 거였어가지고 그냥 이 정도 크기로 구매를 했었고, 이거는 그냥 일반 크기로 구매했는데 원래 처음에는 이게 올라와 있는 게 네 개밖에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다 올라오고 다 큰 거예요. 계속 계속 이거는 엄청 잘 크고 있어요. 여기서 더 뻗어나가면 갈 곳이 없어가지고 여기 위에 계속 둬야 되는데 점점 창문을 뚫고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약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서랍장 정보를 엄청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마켓비에서 한 십이만 원이었나? 뭐 그 정도 주고 샀던, 조립했던 서랍장입니다. 아, 여기도 있다. 이 선인장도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던 선인장이에요. 제가 선인장 물을 주면 다 죽어버려가지고 물을 못 주겠어요, 이제 선인장. 이 서랍장 일 층에는 스킨케어 하는 거, 화장솜들이랑 패드랑 로션이랑 크림이랑 뭐 이것저것 막 이렇게 들어있는 곳이고, 이 층에는 화장품 다 안 쓰는 건데 <laughs> 눈 화장하는 거 막 이렇게 마스카라, 아이라인 뭐 이렇게 있고, 여기는 피부 화장인데 거의 안 쓰고 여기 다 립 이렇게 있습니다. 여긴 잡동사니. 그리고 여기 섀도우랑 블러셔 이렇게 있고, 안에 보면 그런 제 액세서리 박스예요. 그래서 여기 목걸이랑 안에는 귀걸이, 피어싱 뭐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칸에는 제가 자주 쓰는 모자들, 모자들이나 가방들이나 외출하기 직전에 보고 쓰고 가고 이렇게 하는 거. 모자들이 요즘에는 많은 것 같아요. 겨울이니까 모자를 좀 많이 써가지고. 그리고 네 번째는 쇼핑백. 제가 쇼핑백들을 모으거든요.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인 줄 알면서도 저는 좀 못 버리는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다 모아두고 언젠간 쓸 일이 있겠지 이러면서 다 모아두는. 최근에 제가 인스타그램에 옷을 팔아가지고 이거는 이따가 택배 보낼 거 택배 싸놓은 거예요. 제가 자취 시작하고 나서 진짜 몇 개월 동안 블라인드 없이 그냥 생 창문으로 살았었거든요. 이것도 거의 한 단지 한두 달밖에 안 된 건데 정말 삶의 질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완전 낮이고 햇빛이 들어오는데 저희 집은 view가 별로 안 좋고 해도 그렇게 잘 들어오는 위치가 아니어서 그냥 항상 거의 블라인드를 쳐놓고 환기시킬 때만 열어놓고 하고 있어요. 손님용 의자가 하나 더 있고 여긴 또 이렇게 거울입니다. 여기서 화장하고 옷 입고 이렇게 여기서 많이 영상을 찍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고 바로 옆에 옷장이에요. 옷장, 옷장. 여기는 다 바지.
여기 안쪽까지, 안쪽까지 다 바지고 여기 옆에도 바지가 <laughs> 이렇게 있는데 바지 들어갈 곳이 없어가지고 양말통 위에 또 바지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진짜 바지 엄청 많아. 안에는 양말이랑 벨트, 여기는 가볍게 자주 걸치는 것들. 아디다스 저지랑 제가 좋아하는 엠에이원 점퍼 두 개 이렇게 있고, 또 요즘 엄청 자주 입는 검정 색깔 후드 패딩에다가 노스페이스 롱 패딩. 이렇게 위층에는 바지랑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밑에 층에는 위에 상의류예요. <laughs> 니트들. 가을 겨울에도 반팔 티는 뭐 입을 날이 좀 그래도 있어가지고 자주 입는 반팔들이랑 위에는 다 쭉티, 니트, 맨투맨 이런 거고 여기에는 여름 옷이랑 뭐 가을 옷이랑 섞여 있어요. 긴팔인 것도 있고 이렇게 다 긴팔이고 밑에는 다 반팔인데 이거는 정리하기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그냥 뒀고 이렇게 밑에 칸에는 다 니트인데 니트가 또 과부하가 걸려가지고 바지처럼 여기 다 니트를 쌓아놨어요. 그래서 안에가, 안에 니트들이 잘 안 보이는데 안에 거는 제가 자주 입는 옷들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밖에 쌓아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주 입었던 바람막이, 가을에 자주 입었던, 아침에 <laughs> 술 먹으러 잠깐 나갈 때 많이 입었던 바람막이랑 자주 입는 티셔츠, 그리고 이런 후드티, 여기 후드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런 거는 셔츠. 그래서 거의 여기서 옷을 꺼내 입고 바로 이렇게 옷을 확인하고 뭐 이런. 위에도 다 옷장이거든요. 여기에는 여름 옷들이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뭐 휴지랑 또 다른 티셔츠, 여름 옷들이랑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로 가서 여기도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 이거는 빨래 건조대고 이 밑에는 그냥 잡동사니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다 잡동사니. 그리고 여기는 없어서는 안 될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다 수납 공간. 그리고 이 층을 올라갑시다, 여러분. 이렇게 레코드판. 제가 예전에 여름에 동묘 가서 레코드 사는, 레코드 고르는 그 장면이 있는데 그걸 사서 그냥 여기 올려놨어요. 레코드 잘 놓은 것 같아. 계단을 올라가면 짜잔! 저의 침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도 엄청 청소를 해놨어요. 침실 겸 여기도 다 옷장이에요. 이렇게 여기는 퍼 자켓, 퍼 자켓들이랑 코트랑 그리고 패딩, 여기는 다 치마류, 여기는 다 가을 자켓, 겨울 코트 이런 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런 블레이저들이랑 뭐 자켓들이랑 바람막이랑 뭐 이것저것 다 옷들입니다. 여긴 다 코트? 제가 옷짐이 진짜 많다 보니까 수납 공간이 엄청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수납 공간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요즘 오피스텔이 거의 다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최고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로 가면 저의 침대입니다. 회색으로 다 맞췄고 전기장판, 그리고 전에 벽 꾸미기 영상을 찍었었던 <laughs> 근데 좀 이런 곳이 지금 다 망가졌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조각 접착제가 요즘 좀 하나둘씩 떨어지고 <laughs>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여기도 다시 재정비를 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냅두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떨어진 <laughs> 사진들 이렇게 여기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 층 간접 조명이랑 무드등, 생일 선물로 받았던 무드등이랑 자기 전에 목마를 때나 일어나서 목마를 때 물을 여기서 바로바로 먹습니다. 먼지 닦을 때 물티슈랑 이거는 무드등 충전기고 여긴 노트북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맡에는 이렇게 책들이 있어요. 지금 책들을 좀 모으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제가 또 생일 선물로 제일 친한 친구한테 받았던 책들이고 이거는 시집이에요. 제 크리스마스 홈파티 때 잠깐 나오는 경훈이 오빠인데 경훈이 오빠가 이번에 시집을 처음 내가지고 그 시집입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그냥 잠깐 잠깐씩 읽어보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경훈이 오빠가 쓴 시들이 모여져 있는 시집이에요. 전국 서점에 지금 다 팔고 있다고 들었는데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읽고 있거든요. <laughs> 이 층에서 일 층을 봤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와, 진짜. 원래 <laughs> 여기 엄청 난장판이거든요. 옷들이랑 막 이렇게 있는데 청소해서 진짜 깔끔하네요. 이렇게 해서 저의 자취방, 복층 원룸, 저의 자취방 룸투어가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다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브이로그를 찍을 때 집 전체적인 모습이 거의 다 나와가지고 어느 정도는 저의 집을 다 아셨을 텐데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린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